넘버 어떻게 달래?
오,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뭐 신기하게 생겼지? 이게 원래는 이게 똑깍하고 여기가 빠져야 되는데 이게 조금 삭았어.
네.
플라스틱이. 들어가라. 아, 됐다. 일단 하나 됐고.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젤트럭 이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디, 디젤 트럭 정보군입니다. 이제 영업부 옮기기로 했어요, 이쪽으로.
아, 옮기기로 했어? 아, 이제 확실히 그래, 정신없이 한번 움직여봐야지 뭐.
네네네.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자, 지금은 이제 어디 가려고 이제 카메라를 켰냐.
네.
저번에 이제 삼 점 오 톤 윙바디에 이제 영업용 넘버 달려고 오신 손님이 계셨어. 그래서 이제 그 차 흰 넘버로 지금 현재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흰 넘버를 뜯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차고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 차고지로.
아, 이게 삼 점 오 톤 같은 경우는 이제 카고는 상관이 없는데 윙바디 같은 경우는 뒤로 손이 잘 안 들어가.
네. 음.
그러니까 넘버 달 때든 뗄 때든 조심해야 돼.
네, 맞아요.
저번에 뭐지 미끄러져가지고 난 무릎 한 번 멍들었거든.
어이구, 씨, 조심해야겠네요.
하지만 김 과장은 웃고 계시더라고, 그 모습을 보고.
<laughs>
음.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넘버 탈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우리 지사로 가서 일 톤 카고 요거 출고할 게 하나가 남아있고, 그냥 자가용으로 오실 스타렉스 오밴 요거를 이제 구매를 하셔서 요거 이제 이전 서류 준비해서 이전하러 갑니다.
네, 어우, 바빠요, 바빠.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저거 삼 점 오 톤 윙바디 넘버 떼러 가시죠.
다시.
자, 요렇게 지금 후다닥 넘버 떼갖고 왔고요.
네. 오, 너무 빠른데.
이제 우리 바쁘니까는 어, 여기 이런데 진짜 시간이 없어.
네.
빨리빨리 해야 돼.
아, 빨리빨리.
어, 그 다음에 우리 바로 또 지사로 넘어가서 스타렉스 오밴 매도 차 하나 치고, 그 다음에 일 톤 카고 출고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지금 지사 도착했고요.
네.
지금 이제 하나는 매도 서류를 준비를 할 거고, 하나는 여기 노란 넘버 나와서 요거를 이제 장착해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뭐 매도 서류는 솔직히 뭐 사무장님이 금방 쳐주실 거고, 하나는 이제 넘버를 달아서 출고를 해야 되는데 슬금슬금 해가지고 빨리 달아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보면은 범퍼 가드가 좀 특이한 차량이야.
네.
얘는
아니, 바로 하는 거
넘버 장착 전에 해야 될 일이 뭘까?
차대번호 확인.
그지 그지, 차대번호.
항상 일 이 차에 들었습니다.
아 그래, 무조건 차대번호.
무조건 차대번호.
오케이, 확인됐어. 여기서도 하나 팁이 있자면, 넘버 어떻게 달래?
오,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어, 신기하게 생겼지? 이게 원래는 이게 똑깍하고 여기가 빠져야 되는데 이게 조금 삭았어.
네. 어.
플라스틱이. 들어가라. 아, 됐다. 일단 하나 됐고, 앞에 거도 이게 흙먼지도 있고 플라스틱이 열을 받았는지. 자, 끝.
끝.
끝. 자, 이렇게 끝났으면 요대로 출고를 하냐?
네네.
어떻게 그렇게 출고를 해? 이제 서비스 항목 달아드려야 되지. 이제 요 차는 보면은 딱 봤을 때 후방 카메라가 없잖아.
네.
후방 카메라 달아드려야지.
그렇죠.
후방 카메라 없고, 지금 여기 딱 보면 또 블랙박스도 없잖아.
너 불법이 없어.
어, 블랙박스도 달아드려야지.
아, 역시 역시.
그리고 용달 찬대, 까대기랑 이런 바드 이런 거 놓을 데가 없잖아.
네. 네.
하단 공구가 빡 들어갈 거야.
공간까지.
서비스 달러 출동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완성되면은 제가 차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젤트럭 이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차 출고할 차량인데 저거 하단 공구함 달려고,
오, 야, 이거
이것도 서비스 서비스 항목 보시면 딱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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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딱 사이즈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게.
서비스 항목. 야, 좋네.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차가 블랙박스가 없었어. 블랙박스 달고, 그 다음에 여기 룸미러 후방 카메라 이거까지 달고, 그 다음에 이거 출고하는 걸로 해서 하려고 합니다.
야, 네.
그래서 이제 이거 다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구함.
오.
키는 보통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셔. 귀엽게. 이게 은근히 많이 들어가. 여기 갑바, 갑바천, 뭐 그물망, 그다음 뭐 깔깔이 이런 거까지 다 낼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모든 출고 준비가 완료됐고, 좀 이따가 손님이 오실 거야. 직접 끌러.
네.
그럼 그때 이제 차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